어, 좋다. 나이스. 올! 올! 야! 야! 영민! 영민! 영민 좋다. 와, 영민 좋다. 뭐요, 뭐요? 뭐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해야 맞아. 그래야 한 번씩 하고 나가는 게 맞아.
오! 영민 나이스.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아, 지상이 까비.
줘야 돼, 줘야 돼, 줘야 돼.
조끼 꺼, 조끼 꺼. 아, 집중 못해. 안 돼, 그거 안 됐어, 안 됐어. 주, 준비가 안 됐어. 영민 나이스. 아니야, 영민 방금 좋았어.
됐다, 됐다. 나이스.
어이! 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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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이.
Nice, nice, nice. 아우 추워.
형 까비, 까비, 까비. 아, 신발끈 풀렸구만. 아이, 그래서 그랬구만. 형 두 번 묶고 싶 형님.
조심해야 돼, 조심. 나이스.
야! 아, 여기 집 좋아. 아니, 빠따가 좋아.
반칙, 반칙.
왜 반칙이야?
너무 세. 예.
와, 좋다. 아, 패스 좋았네. 까비다.
킵 킵 있다, 킵 있다, 민규야, 킵 있다. 오랜만이라서 그래, 오랜만이라. 미안한데 말해줘야지.
<laughs> 형 티죠? 형 티죠?
티야.
<laughs>
말은 말해줘야지.
아, 좋다. 빠따 좋다. 어. 근데 원래 안경 안 쓰지 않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안경 안경 벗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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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훈아, 다음부터 아이템 쓰면 안 돼. 아이템 쓰면 안 돼.
와, 좋다. 아, 좋은데. 야, 야 빠르긴 하다잉.
안 닿았잖아.
근데 약간 설렁설렁 뛴 것 같긴 해.
쭉. 나이스.
아, 잘 잡는다.
아니, 터치 좋아.
뭔가 어, 좀 약간 힘든 터치인데 좋네. 성원이 좋다. 성원이 좋다. 성원이 좋다.
보여준다, 보여준다, 보여준다. 보여.
아, 야, 성원이 좋다. 근데 성원이 좋았다. 왜? 왜요? 안 보여요. <laughs> 죄송해요. 오.
맞았는데 그냥 안 보였는데.
아, 잡자. 아. 형.
형훈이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에스에프 화이팅! 에스에프 화이팅!
됐다, 됐다, 됐다.
안경, 안경! <laughs> 안경 까비? 형 까비. 오!
아, 종자 패스가 좋아. 아, 아, 성훈이 나이스다. 아, 나이스 성훈. 반대 보고, 반대 보고. 나이스 좋다. 나이스 좋아, 좋아. 고래 계속 고래.
어에에에!
니가 고래 상황했다. 고래 상황했다.
와, 이거 아니 어, 아니 어깨 비집는 게 좋다니까.
간다, 간다. 나이스. 뒤에 보고 마무리해야 돼. <laughs>
<laughs> 방금 뭔가 방금 누가 밀어온 것 같은데? 월!
과연, 과연, 과연. 아하.
아, 진영이가 이런 거 약해. <laughs> 아니 다 좋은데.
잡냐?
아, 약간 nice nice nice.
아, 형은 나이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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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포지션 왼쪽 포지션 나이스.
야, 미, 야, 김민규 진짜 병장이다, 병장.
나이스.
뛰는 거를 못 봤어, 뛰는 거. 그럼 가운데만 뭐 하면 뭐해, 거기 있는데.
야, 어깨에 철 있잖아. 봐줘.
오!
나이스 형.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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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여기서 은호의 선택은?
과연?
오!
빈트메시.
누구야, 누구야?
빈트메시.
누구야? <laughs> 누구야, 누구야? <laughs> 잘, 잘. 아니 근데 아니 왜, 긴팔 왜 안 입어요?
네? 아, 못 입었어.
예. 아, 아파. 야, 집중해라.
밑에요?
형, 바로, 바로 일어나야지. 얼. 와! 아, 못 찍었어. 아씨. 집중해야겠다. 와! 야! 야, 두 번 걷네? 좋다. 어? 형, 형 어디 아파? 지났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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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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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형 왜요? 어디가 아픈데, 무릎?
아까 좀 찍혔어.
아, 찍힌 거야? 아프, 그 근육이 아픈 거 아니죠?
어, 근육이 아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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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만, 잠깐 쉬면 될 것 같아. 천천히 걸어다녀요, 형. 오, 다리 키니까. 야!
라스트 일 분. 찌었대, 찌었대. 오우. 막공 할게요. 오케이. 끄, 끄, 끄.